예, 안녕하십니까. 신월 병화일간입니다. 신월 병화일간은 임수를 용한다. 서산에 지는 해도, 서산에 지는 해도 저 바다, 강과 바다, 호수를 만나면 그 해 광명이 에, 널리 비춰지게 된다. 환하게 된다. 그래서 임수가 있으면 광명을 보존하는 것이고, 그래서 귀를 추구한다. 귀한 사람이다. 그리고 임수가 많으면, 어, 임수가 많으면 꼭 무토가 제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천간에, 천간에 예, 임수와 무토가 있으면, 어, 좋은 사주로 봅니다. 신월 병화의 공통형은 임수다. 사주를 하나 보시면 무신, 병오, 병인. 남자분이고 운이 기유, 경술, 신의 임자, 이렇게 운이 흐르고, 그러면 신월 병화에 어, 임수무토가 천간에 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통용어로 봤을 때, 아, 이 사람 뭔가 귀한 사람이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더 자세히 보면 에, 가을에 태어났는데, 신월에 태어났는데, 신월의 저 금기운은 어, 화극금을 해줘야 됩니다. 화극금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인오술이라는 어, 삼합 화곡에 그늘 둔 병화가 어, 화극금 해주고 있다. 그래서 월지를 재련하고 있다. 금을 재련했다. 저 사주는 화극금으로 금을 재련했다. 금을 재련하고 임수로 금생수했다. 금을 잘 골라, 골라서 좋은 것을, 어, 좋은 금을 널리 전달했다. 화극금하고 금생수하는 자기 능력을 잘 전달하는, 좋은 상품을 전달하는, 또는 자기 능력을 잘 전달하는 기운을 원래 가지고 있다. 입니다.
오행적으로 어, 저 신월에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것, 어, 신월에 가장 갖춰야 될 중요한 것을 가지고 있고요. 천간에 이렇게 경금은, 경금은 무토가 있는 경금이어야 저 경금이 더 재료가 좋은 경금입니다. 육신으로는 어, 신중 경금이 투간해서 일단 격으로 편재격인데, 편재격이고 천간에 에, 화생토, 토생금, 식신생재하고 있습니다. 식신생재하고 있다. 편재격이, 편재격이 근황하고 식신생재하고 있다. 자기 스스로의 특기를 살려서 그 스스로의 특기와 지식과 뭔가 능력을 가지고 직접 재를 생하는, 자기 사회활동을 생하는 음, 활동을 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신생재하고 어, 플러스 편관을 어, 재생살하고 있습니다. 재생살한다. 그러니까 편재가, 편재가 편관을 재생살한다고 하는 것은 어, 운에서 병화 비견이 와서 화극금으로 편재를, 격을 상극하려고 할 때 그 비견이 편재를 쟁제해서 어, 자신의 영역을, 영역을 침탈하는 것을 방어하는, 자기를 보호하는, 격을 보호하는, 경금을 보호하는 그런, 어, 보호할 수 있는 기운, 임수를 미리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편재격이 식신생재, 재생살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격을 보호하는 능력, 그리고 격을 생하는 능력, 양쪽을 다 갖춘 것이다. 그리고 어, 참고로 이렇게 어, 인오 삼합했으면, 인오 삼합했으면 요건 이제 요건 화국이죠. 예, 화국인데 이것을 가지고 이것은 어, 전체가 화국으로 됐으니 요 인목, 어, 목기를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화로만 보고 이 자체에 목의 기운, 목의 성질, 그리고 목생화하는, 어, 편인의 육신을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 예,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렇게 보면 엉뚱한 사주 보게 되는 겁니다. 있는 거는 있는 것 그대로의 자기 역할이 있고, 합으로 해서 어, 합으로 인한 또 다른 통변이 거기 추가되는 것이지 원래 있던 육신이 합으로 인해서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분은 어, 이과 분야를 전공해서 어, 대학 교수로 재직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